자, 오후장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전에 에스텍파마 소마전을 통해서 소폭으로 수익 드린 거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자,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저 아주의 매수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요, 여러분들, 음, 뭐 코로나십구 이슈 관련해서 뭐 치료제, 진단키트, 방역, 손세정제, 마스크 여러 테마가 있잖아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치료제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고, 저도 이 포트 안에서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여기 바이오니아, 파미세, 에이비프로 바이오 이렇게 현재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제가 오늘 그 제가 매수를 할 종목 중에 하나도 역시 치료제 관련주인데, 이제는 여러분의 테마 이슈가 치료제로 넘어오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오늘 이 종목 급등 나오면서 제가 급등 구간이지만 올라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요, 바이오니아입니다. 차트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 바이오니아 보시면 그 지난 삼, 사, 오월 제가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받고 나온 종목이고, 예, 포트 통해서 수익률도 올려놨습니다. 만 팔천삼백 원까지 신고가도 돌파를 했었고, 현재까지 부근에서는 여러분들 그 사, 오월에는 아무래도 치료제보다는 마스크, 손세정제, 진단 키트가 이슈가 되면서 하락 전환 이후 박스권 행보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락을 하더니 오늘자 드디어 박스권 전고점 라인 만 삼천 원을 드디어 뚫고 만 사천 원대까지 근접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예, 자 드디어 지지부진하던 거래량이 바이오니아는 오늘 돌파를 했어요. 여기 수급 일단 보시면요, 어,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그닥 많이 없었어요. 백만 주 이상이 동-, 그 돌파하지 못했는데 오늘장이 삼백만 주 가까이 거래량이 돌파했고, 수급도 기관과 외국인의 그 프로그램까지 수급이 조금씩 안정화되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 테마 중에 제가 오늘 바이오니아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코로나 그 백신 임상 초기 발표를 곧 앞두고 있습니다. 국산화 기술로 코로나 치료제를 이제 임상 초기 발표를 할 예정인데, 그래서 그런가 최근 들어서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지지부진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아무래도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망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곧, 곧 초기 발표, 발, 그 초기 임상을 발표한다는 거 아직 긍정적인 효과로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을 선택해 볼까요? 바이오니아 다시금 예, 대장의 귀환은 아니더라도 이슈의 귀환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손절 라인은 제가 만 천 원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잡고 대응해 볼까 하고요. 목표 주가는요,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 원 요 부분까지 볼 예정이고, 단기 수익은 매수 이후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만 삼천팔백 원에서 만 사천 원 라인으로 매수를 잡아볼까 하고, 오늘의 바이오니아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가능하다고 저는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셨죠? 자, 오, 자, 지난주 리뷰 티플렉스 종목도 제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플렉스 제가 삼천팔백팔십, 아, 삼천팔백오십 원에 매수가 들어간 종목인데, 자, 현재 박스권대로 오늘자에 좀 크게 하락을 하면서 삼 퍼센트대 하락을 했죠. 내려왔지만은 아직까지 이슈는 살아있다. 티플렉스 같은 경우는 미중무역 전쟁 관련해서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희토류 관련주인데 충분히 중기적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미중무역 이슈가 계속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아직 손절 라인 부분까지 삼천삼백 원 요 라인까지는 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속적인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단기 수익 그 노리시는 분들은 사천 원대 다들 그 매수 그 매도가 되셔서, 되셔서 축하드리고요. 하지만 중기적으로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 다시 하락폭으로 내려왔는데 충분히 저는 사천오백 원 요 일 차 목표가 라인까지는 급등이 가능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 저는 사천오백 원까지 홀딩 의견 저는 보유할 거예요. 예, 저는 보유하도록 좀 길게 한번 들고 가볼까 합니다. 아셨죠? 자, 오늘의 종목은요, 여러분들 바이오니아 코로나 치료제 임상 초기 발표 이슈로 저는 추천을, 추천을 제가 하고 제가 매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투자 의견에 있어서 여러분들 매수는 자유입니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오장 제가 또 단타 수익을 쳐보, 어, 쳐보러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따 뵐게요. 자, 녹화는 여기서 중지하고요.